아니, 맨해튼.
아, 여기 맨해튼 아니야? 이게 맨해튼?
그룹 이탈하지 말아주시고요. 혹시라도 화장실 가야 하시거나 먼저 이제 가야 하시면 저한테 말.
One one six, yes. So I think maybe three three uh, one oh three, one oh three, one ten, one sixteen.
그냥 아예 부었는데요? 감자튀김.
원래 그렇게 먹는 거 같아.
그냥 찢을까? 종이를 찢자.
아니, 그냥 햄버거를 꺼내고 햄버거 꺼내고.
Available to the Long Island Railroad, New
I'm here in Chelsea.
어,
아, 그럼 그냥 아까 했던 팀대로 짜고 차면 되는 거야?
어, 그러게.
아, 그냥 내추럴.
아, 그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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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묵내.
뭐 뭐야 이거?
나 묵내고, 너 찌, 찌. 아, 네. 묵지, 묵지.
예.
Those highlight moments, or even for everyone who's enjoyed the bad seat.
진짜 베이직 그 자체. 고소하니 고소하니. 야, 한 건에 천만 원 무조건이죠?
무조건이 야, 너 이거
무조건이라니까?
솔직히, 아, 나도 하지.
참잖아.
아니, 네. 한 건에 천만 원 두 개죠.
아, 주... 어, 일단 처음에는 엄청 떨렸는데, 이제는 여기 맨해튼 왔다 갔다 하는 게 익숙해져가지고, 뭔가 진짜 여행하는 기분이 듭니다.
뉴욕 거리를 그냥 돌아다녀 보고 싶었어요.
일단 부딪혀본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막 어차피 다 폰도 있고 하니까 일단 뭐 모르는 사람들 물어보고 그냥 지하철 이미 다 다녀보고 하니까 진짜 그냥 무조건 추천. 될 것 같아요.
오기 전에 그냥 프로젝트 구상만 할 때는 그냥 막상 먼 곳만 같고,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제가 뉴욕에 그냥 간다고 해서 그렇게 한국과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약간 음 그냥 약간 너무 먼 곳만 같아가지고 제대로 구상도 구체적으로 안 하고 그냥 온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뉴욕에 와보니까 약간 하나 너무 다 새로운 곳이라서 첫날에는 이제 제대로 길도 못 찾고 어버버한 것 같은데 이제 프로젝트가 중반쯤 다다르니까 확실히 제가 주변을 보는 시각이 변화된 것도 느껴지고, 그리고 점점 뉴욕에 적응하면서 이제 그냥 혼자 왔더라도 길도 잘 찾고 네, 뉴욕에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만들었을 때 발전소가 있어요. 그래서 발전소의 그 전기로 삼만 오천 명 도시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전기가 지하 발전소가. 근데 중요한 건 이게 교류가 아니야. 직류였어요. Direct current. Dream that you dreamed of once in a lullaby. I, I, Oh, somewhere over the rainbow, way up high. Welcome to New York City. Thank you. From Jeju.
음, 뉴욕이라는 나라는 이 작은 비행기라 생각해.
왜?
왜냐면 우리가 이 작은 비행기 안에서 시작과 끝을 보내기 때문에.
음. 내가 처음 뉴욕에 딱 도착했을 때부터 날씨는 뭔가 딱 정해져 있지만 그 뉴욕 사람들의 패션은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걸 내가 확 느꼈, 느꼈단 말이야.
Guys, seriously?
아이고.
오늘 뭐하지?
Come center?
Oh, you're gonna walk this way?
Whatever major you take, you pass across all of them. So even though I communicate for borrow, yeah, not buy, borrow.
Just borrow?
You borrow for one day.
For free?
For free, for one day. And then
패션, 여기 패션책도 엄청 많네.
classrooms and it is color.
Making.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 love the way
Take a video.
와, 진짜 너무 예뻐.
아야, 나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 뉴욕을 다녀오면서 뉴욕에 있는 그런 street culture, 예를 들어 뭐 그래피티나 뭐 힙합 문화 같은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너희가 많이 경험하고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팀 프로젝트 활동이니까 팀워크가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
어, 저는 뉴욕을 가기 전에는 그냥 멋진 도시인 줄 알았는데 뉴욕을 가니 생각보다 빈부격차가 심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뉴욕은 일단 건, 걷기 제일 좋은 도시라고 하는데 많이 걸을 걸 예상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미션 성공!
Uh, we're gonna be right on eighth.